이분들은 정말 잘 살았는데 혹은 잘 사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혼을 하게 될까? 아, 라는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친구보다 가까운 박리나 변호사입니다. 어, 요즘 이혼 소식들이 정말 많이 들리는데요. 연예인분 정말 유명하신 분도 이혼하시고 또 아나운서분들도 이혼을 하시잖아요. 그래서 이혼 사유에 대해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분들은 정말 잘 살았는데 혹은 잘 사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혼을 하게 될까? 아, 라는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. 먼저 우리가 결혼을 할 때 이 사람이랑 결혼하면 이런 점이 좋겠다 아, 라는 점을 이제 상상을 하게 되죠. 연애할 때, 아, 이 여자랑 결혼하면 어떤 생활이 되겠다. 뭐 보통 성공하신 사업가들 같은 경우는 어떤 여자, 이쁜 여자, 또 젊은 여자를 트로피처럼 옆에 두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, 어, 여자 입장에서는 아, 내가 이 남자랑 결혼하면 경제적으로 좀 의지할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기도 하고요. 그런 면들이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본인이 이 사람이랑 결혼해서 행복할 것 같은, 의지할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내용이 되는데요. 어, 사실은 본인 스스로에 대한 파악이 좀 부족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들었습니다. 제가 최근에 들은 그 이혼 사건들을 보면 그 두 분의 남자 여자분의 성향이 정말 극, 극명하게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제가 이혼 사건 같은 경우를 많이 보면 다른 경우에 이혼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. 어떤 게 다르냐? 가치관이 다른 경우에 이혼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가치관이란 인간이 자기를 포함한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. 어떤 것이 옳냐 그르냐에 대한 그 관점, 그 관점을 보통 가치관이라고 얘기하는데요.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란 남자 여자의 경우에 가치관이 보통은 다를 확률이 또 많죠. 그런데 비슷한 환경에서 살아왔다? 그럼 가치관이 비슷하게 형성될 가능성도 많죠. 그러면 어떤 사건이나 상황이 펼쳐졌을 때 어, 나는 그게 맞다라고 생각해, 어, 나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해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부부간의 의사가 일치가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. 의사가 일치가 되면은 싸울 일이 좀 줄어들겠죠. 의사가 일치가 안 되면 서로 계속 싸우다가 어느 순간에 서로 말을 안 한다거나 결국 대화 단절, 이혼의 수순으로 가게 되는 것이겠죠. 결국 그 가치관이라는 것은 연애할 시점부터 우리가 평가를 하고 어, 이 사람이 나랑 가치관이 맞냐 안 맞냐를 판단해야 된다는 겁니다. 남자 입장에서도 이 여자가 너무 이쁘다, 같이 살면 좋겠다라는 이런 판단이 아니라 나는 굉장히 조용하고 수더분하고 뭐 사색을 좋아하는데 여자는 화려한 것을 좋아하고 어디 노출되는 걸 좋아하고 본인을 드러내기를 좋아한다. 이러면 너무 가치관이 다른 것이겠죠. 그리고 여자분은 책을 읽는 걸 좋아하고 정적인 활동을 좋아하는데 남자는 너무 동적인 활동을 좋아하고 서로 살아온 환경 그런 것에 있어서 모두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어느 순간 어느 정도까지는 서로를 좋아했던 마음이 있으니까 그걸로 커버가 됩니다. 그렇지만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게 뭐죠? 결혼은 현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. 그럼 현실 상황에서 어떠한 사건이 터졌는데 어, 나는 이게 옳다고 생각했는데 상대방은 아니야, 이게 옳지 않다고 생각해. 그 부분에 있어서 의견 일치를 볼 수 없는 거예요.
의견 일치를 볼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된다. 접점을 찾을 수 없다. 그럼 결국 대화가 단절되고 서로 같이 살기 힘들겠다 판단이 계속 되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, 결혼을 할 때, 그리고 지금 결혼을 유지하고 있는데 서로의 결혼 생활이 앞으로도 유지가 잘 될 것이냐, 결혼을 해도 될 만한 사람이냐 라는 것을 본다는 것은 서로의 살아온 환경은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환경은 다르더라도 본인이 어떤 가치관이 맞다라고 구축해온 본인만의 가치관이 있을 거예요. 삶에 있어서의 관점, 태도가 있을 거예요. 그 태도가 나랑 일치하는지를 봐야, 즉 두 사람이서 한 곳을 바라봐야 같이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을 것인데, 둘이서 너무 다르다, 서로 다른 점만을 마주보고 계속 싸운다, 그럼 둘 다 한 발자국도 전진을 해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가치관이 맞는지에 대해서 연애하면서 서로 어떤 탐색을 해야 될 것이고, 결혼을 이미 했다라면 서로 가치관이 안 맞는 부분에 대해서 서로 어디까지 맞춰갈 수 있는지, 서로 조율이 가능한지, 그런 부분들을 둘이서 이야기를 많이 해야 될 것이다. 왜냐하면 혹시나 자녀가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우리 가치관이 안 맞으니 헤어지자, 그렇게 쉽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. 자녀는 무슨 죄입니까? 엄마 아빠 갈라서고, 아빠는 뭐 이 주에 한 번밖에 볼 수 없고 엄마를 이 주에 한 번밖에 볼 수 없고, 이런 상황이 된다면 아이에게는 그게 엄청난 고통으로 다가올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신중하게 고민을 해서 결정하는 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. 제가 본 최근의 그런 이혼 세태를 봤을 때는, 아, 저는 사실 이 두 분이 결혼 생활을 <laughs> 하시면서도 이런 얘기는 지나와서 하는 말이지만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서도 많이 등장을 하셨었잖아요. 근데 서로 좀 너무 맞지 않구나. 그래서 한쪽 일방이 굉장히 희생하고 참는 순간이 있을 것이고, 그 사람이 확 터진 다음에 이게 이혼 수순으로 갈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, 역시나 그런 뉴스를 접하게 돼서 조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 오늘은 연예인들 어, 또는 아나운서분들 이렇게 이혼 사건에 있어서 제가 든 생각, 어, 이혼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이 일치하여야 하는가, 우리가 무엇이 일치해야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이 사람 한 사람만을 바라보고 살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, 어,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